자, 금일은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가 최근 고점 라인이 17,780원을 달성하고 나서 주가가 연이은 하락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브이첨단소재는 고점에도 많이 물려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은 당연히 상승 가능성 여부가 되겠죠. 그럼 첫 번째로 일단 이브이첨단소재가 올라갈 수 있는 재료나 모멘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들은 여전히 들어와 있는지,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간단하게 이브이첨단소재 이슈를 좀 체크하게 되면은 주요 헤드라인 보시는 것처럼 이브이첨단소재의 주가가 강세 흐름들이 나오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전고체 배터리의 사업이 부각이 되면서 지금 강세 흐름이 시현이 되고 있다는 이슈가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전고체 하게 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2차 전지 쪽에 대한 산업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배터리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주가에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지난달 25일 이브이첨단소재가 투자한 전고체 배터리 전문 제조기업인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가 내년부터 전고체 배터리를 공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로 밝힌 상황입니다. 그래서 프롤로지움 같은 경우는 12년도부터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을 해서 IT 기기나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고, 현재는 대용량 전기차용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현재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에게 샘플 셀을 제공을 하고 있고, 독일 다임러 그룹과 대만 고고, 그리고 중국 니오랑 베트남 빈패스트 등과 협력을 해서 글로벌 공급망을 지금 계속해서 확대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이번 차세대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다 보니까 이 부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자회사랑 같이 엮여 있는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외형 성장폭이 충분히 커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외형 성장만 커지는 부분들이 아니라 질적 성장과 양적 성장 두 가지를 전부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 2차전지 쪽은 계속해서 여러분들 산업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단지 상반기 때 워낙 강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그냥 차익 매물이 나올 뿐이지, 실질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신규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를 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해당 이슈를 여러분들 놓고 단지 그냥 전고체 배터리 사업이 부각이 되니까 그에 따른 기대감이 소폭 들어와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거다 라고 생각하고 넘기게 되면은 우리가 기존의 이브이첨단 소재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수익폭이 굉장히 큰데도 불구하고 조금만 수익 보고 나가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이브이첨단소재 앞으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아 나가면은 좋을지 이 부분에 여러분들 중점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11월부터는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너무 아껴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개미투자연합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 500분이 좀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 자, 밑에 보시면요, 당일 급등 검색기와 매집봉과 기준봉 차이, 수익 매매 조건, 추세선, 선행스팬 매매법, 이 총 4개는 여러분들 공부 자료입니다. 지금 시장이 힘든 만큼 여러분들 조금씩 공부라도 좀 하시면서 매매를 좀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제가 이렇게 4개 자료도 여러분들 올려놨고요. 이 위에 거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당일 급등 검색기까지도 해당 텔레그램 방에다가 제가 올려놨습니다. 원래 제가 이 검색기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절대 공개를 잘 안 하고 있는 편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11월 특별하게 공개를 하는 부분이라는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당일 급등 조건 검색기 이용을 해서 보시는 것 같이 메가이씨에스를 29% 상한가까지 전부 갔고요. 젠키리스도 상한가 갔다가 소폭 밀리면서 마감을 해줬고, 위더스 제약도 상한가를 달성을 했다가 좀 밀렸습니다. 큐로셀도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요. 이 네 종목 모두 이 당일 급등 조건 검색기에서는요, 전부 5% 내외에서 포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5%권 내에서 검색기에 포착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매수만 충분히 진행하셔도 승률은 90% 이상이라고 여러분들 제가 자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충분히 도움을 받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이 수식 설정하는 거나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전혀 여러분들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전부 다 수식값을 다 세팅해 놓고 제가 사용하는 그 로직 그대로 파일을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다운로드 받으셔서 HTS, MTS에 전부 다 그냥 파일 불러오기만 진행을 하시면은 이처럼 종목들이 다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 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당일 급등 검색기를 여러분들 제외하고 다른 곳에 어디든 유포를 절대 진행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빠르게 트레이딩 관점 살펴보게 되면요, 17,780원 찍었던 고점부터 지금까지의 라인들을 쭉 살펴보면 됩니다. 자, 앞쪽에 고점을 찍고 외봉으로 빠지는 구간들에서 거래대금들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어느 박스권 지점에서는 누군가가 또다시 추가적인 매집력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앞전 고점 라인에서 일부 차익이 들어간 건 사실이에요.
세력들의 물량의 차익이 들어간 건 사실이지만 보통 외봉으로 찍고 빠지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전체 100%의 물량들이 다 나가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기대 이상의 자금을 가지고 운영을 합니다. 보통 적은 세력들도 몇 천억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많게는 몇 조 혹은 몇십 조를 가지고 운영하는 세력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럼 이브이첨단소재 같이 시가총액 낮고 유통 물량수가 적은 이런 종목들에 이런 자금을 가지고 운영을 한다고 하게 되면 핸들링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외봉으로 빠지는 이런 구간에서 연속적으로 이런 대금들이 며칠 터졌다고 해도 이 대금들이 다 못 나가요. 저기서 세력들만 나가는 게 아니라 개인도 있을 거고 외국인도 있을 거고 기관도 있을 거고 기타 법인도 있고 금투도 있고 다양한 매수 주체들의 물량들이 섞여서 나오는 캔들 값인데 여기 어떻게 한 번에 물량이 다 쏟아져서 나갑니까? 절대 못 나갑니다. 그렇다는 것은 앞전 저점에 담았던 물량들의 일부 차익을 보고 밀리는 구간에서 당연히 개인들 입장에서도 무서우니 공포 투매 물량들이 쏟아지겠죠. 그 물량들을 세력들이 다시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일부 수익 보고 또 남은 물량에 추가적으로 더 물량이 비중이 들어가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후로 보시면 더 밀리는 구간들에서 어떻게 돼요? 수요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잖아요. 또 그렇게 나오는 물량들을 재매집을 또 누군가가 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시장에서 나오는 매도 물량들이 현저히 줄었다는 소리가 되는 건데, 만약에 이 고점 라인에서 전부 다 털 생각이었다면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면 안 되죠. 이런 식의 거래대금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나오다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본인들의 차익 일부분 보고 바닥까지 눌러주면서 개인들의 물량 털고 본인들이 더 물량 살려고 핸들링을 하고 있는 스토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간 여러분들 세력들한테 굉장히 많이 당해왔잖아요. 종목들 고점에서도 많이 물리기도 하셨고 17,780원이 절대 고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외봉으로 급격하게 빠졌다는 것은 새로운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재료는 분명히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세력들을 충분히 역이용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자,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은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말 그대로 현재 이브이 첨단 소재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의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거 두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이브이 첨단 소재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 지점이나 이 지점, 이 지점 어디에 물려있다 해도 주가가 외봉으로 급락 쏟아지는 구간부터 공격적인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못해도 이 지점까지는 슈팅이 나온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결국 전부 다 수익 전환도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고 계시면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이 고점 매수 물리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거죠. 자, 반대로 시세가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할 수 있다면 그 분위기는 당연히 180도 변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자리, 어떻게 하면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는지, 또 매수는 어디서 진행하는지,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이와 관련해서 자세하게 제가 한 1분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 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체크를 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도 무조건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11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이거예요. 확실한 화살표 지표, 또한 구독자 전용 무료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굳이 필요한 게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자세한 글에 대해서 한 차례 짧게 1분 정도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가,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